1인 가구가 살기에도 괜찮고 신혼부부가 살기에도 딱 적당한 그런 투룸이기 때문에 서울시 화곡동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은 무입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전액 대출이 가능한 현장으로 5호선 화곡역에서 도보 5분이면 도착 가능한 역세권 현장인데요. 금액대는 3억 초반대로 분양가도 너무나 착하게 형성이 잘 되어진 현장입니다. 일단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해 있고 역세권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너무나도 착하게 잘 형성돼서 1인 가족 그리고 신혼부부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만한 현장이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서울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경기도권, 뭐 인천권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메리트 많은 현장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실입주금이 아예 없기 때문에 적은 현금 가지고 움직이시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도 아담하게 잘 나왔는데요. 일단 신발장 공간은 이렇게 양쪽으로 깊이감 있게 잘 나져 있습니다. 신발 수납 공간도 넉넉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 바닥에 또 띄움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두 켤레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단차 시공까지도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2800 정도 나오는데요. 투룸 거실 치고는 넉넉하게 나온 사이즈입니다. DP된 대로 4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고요. 앞쪽에는 자그마한 TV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 장치까지 옵션으로 잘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또 창이 크게 시공이 잘 되어져 있는데요. 앞에는 건물이 있지만 건물 간의 공간거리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져 있어서 막힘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날이 좀 궂은데요. 비가 좀 와서 햇살이 안 비치는데 원래는 햇살이 굉장히 잘 비치는 그런 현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룸치고는 꽤 넉넉하게 잘 나온 사이즈라는 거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맞은편 주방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식으로 동선이 짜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럼 세탁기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2구 전기 쿡탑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후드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싱크볼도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다고 설명드리고 싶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네, 투룸 주방 치고는 꽤나 넉넉한 수납장이라는 거 설명드릴게요. 냉장고 공간은 양문형 냉장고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만한 사이즈라는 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앞에는 요거보다는 좀 큰 2인 식탁 정도는 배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위에 여기 선반까지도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2800, 2700의 폭이 나오는데요. 넉넉한 사이즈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퀸 사이즈 침대 하나 두시고 시스템장 꾸미셔서 옷 보관하셔도 좋고 아니시면 화장대 하나만 간편하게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또 잘 나져 있어서 햇살 잘 들어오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1인 가구가 살기에도 괜찮고 신혼부부가 살기에도 딱 적당한 그런 투룸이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침대 두시고 화장대나 TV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두 번째 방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2800, 2100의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비교했을 때 많이 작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된 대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도 창이 아주 크게 잘 나져 있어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큰 창이 나져 있는데 앞에 또 막힘이 없고 햇살 잘 들어오는 두 번째 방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져 있는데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알차게 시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 넉넉하게 잘 나져 있고요. 옆에 또 다용도실 공간이 나져 있는데요. 네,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전까지 나져 있어서 만약에 저 드럼 세탁기로 조금 부족하시다 싶으면 여기에 따로 세탁기 설치하시고 세탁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액 대출이 가능한 화곡동 현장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화곡역에서 도보 5분이면 도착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일단 1인 가구 그리고 신혼부부들에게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방 크기도 다른 현장에 비해 넓게 잘 나져 있습니다. 몸만 들어오셔도 된다는 게 옵션도 그래도 잘 갖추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조용한 주택가인데 도보로 조금만 이용하시면 바로 앞에 또 먹거리도 풍부하고 인프라도 훌륭한 현장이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양가는 지금 많이 낮춰서 3억대 초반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실거주 목적이 아니셔도 투자 가치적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니까 그것까지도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화곡동 현장이었고요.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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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Everybody.